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루미넌트 원두를 활용한 화이트 창작음료 레시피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재료 소개해드릴게요. 얼음, 코코넛 밀크, 리프레시랩의 더 허니티를 시럽에 우려준 더 허니 시럽, 그리고 일루미넌트 콜드브루, 썬업의 파인애플 주스, 설탕 시럽이 필요합니다. 먼저 얼음 백이십 그램을 블렌더에 담아줍니다. 그리고 코코넛 밀크도 똑같이 백이십 그램 담아주겠습니다. 더 허니 시럽 십 그램 넣어줄게요. 블렌딩 하도록 하겠습니다. 블렌딩한 쉐이크를 잔에 부어줍니다. 쉐이크에 얼음 두세 알을 추가해서 온도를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된 콜드브루 오십 그램과 썬업 파인애플 주스 십 그램을 더해주어서 설탕 시럽 십 그램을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베이스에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저어서 드셔주시면 됩니다. 맛있어요!